새싹순의 수학 이야기.
새싹순과 함께하는 math stories 백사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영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순이에요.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고차 부등식, 고차 방정식, 방부등식,
방정식, 부등식, 음.
에이, 정식, 부등식에 대해서 쭉 살펴봤었어요.
<laughs> 부등식. 네.
오늘은 이제 대수학에서 고차 부등식 이외에 남아있는 이제 부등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진행을 해볼 생각인데요.
음. 배운 걸 다시 아닌데?
아니요, 좀 새로운 내용이에요.
아, 새로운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x의 범위를 찾아라
네. 네.
가 이제 부등식의 문제였잖아요.
네.
이제 거기서 좀 더 벗어나서 논증이란 이야기로 좀 해볼게요.
음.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여라.
보여줘라.
예, 특정한 조건 하에서.
음. 음.
특히 이제 특정 조건 하에서, 그렇죠.
그럼 범위가 범위가 정해지는 건가요?
아니, 조건이 정해지는 거고 범위가 정해질 수도 있고 조건이 정해질 수도 있고, 특정 조건 하에서
아. 음. 음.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들이 있습니다.
아. 몇 개의 경우인가 보죠?
예, 몇 가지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아이들 특정 조건 하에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을 뭐라고 하냐 하면 절대 부등식이라고 불러요.
음.
절대로 성립하는 부등식. 무조건 성립하는 부등식.
그럼 반대의 경우도 있겠네요.
그런 경우는 이제 방정식도 마찬가지지만, 아, 질문을 잘했는데요.
음. 음.
예전에 항등식의 반대말이 뭐라 그랬죠? 항상 성립하는 등식의 반대말.
뭐였더라? <laughs> 뭐였죠?
예, 모순식이었죠.
모순식. 음.
실제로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지만 모순식이라는 것은 언제나 절대로 성립할 수 없는, 마찬가지예요.
음. 없다. 음.
절대부등식은 무조건 성립하는 식이잖아요.
음. 그쵸.
반대말은 당연히 모순식입니다.
음.
절대로 성립할 수 없는 식이라는 뜻은.
그렇군요.
그래서 굳이 뭐 그런 용어를 따로 쓰지는, 예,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거의 안 쓰니까. 근데 절대 부등식을 굳이 찾아낸 이유가 뭘까요? 그것도 불편하기 위해서?
마, 예, 마찬가지입니다.
몇 가지 경우들은 음.
대수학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내용들을 쭉 다 살펴보면 방정식이라든지 부등식의 해를 찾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이게 뭐겠습니까? 자연 상태라든지 아니면 뭐 자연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이라든지 특징들, 이런 것들을 관찰하고 얘네들을 관통하는 일정한 법칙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러한 일정한 법칙을 예, 이야기하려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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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그런 게 뭐 디엔에이 찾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음.
이야기하려면 전부 다 뭐로 표현되지 않으면, 예, 산술적 정량화로 표현되지 않으면
수식으로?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디엔에이가 산술적 정량화로 표현이 돼요.
그럼요.
어, 그래요?
네 가지의 뭐 G, T, A 단백질을 가지고 배열하고 배합하는 방법에 따라 가지고 디엔에이 특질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산수는 수, 수로 표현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한 전체 경우가 몇 가지나 되고 조합이 가능한 방법들이 얼마나 존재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따지는 것 전부 다, 다 마찬가지죠.
아, 얼마나 되는지. 음, 이게 완전히 벗어나 있진 않군요. 일단 수학을 알아야 되는군요.
그럼요. 마찬가지죠.
음,
뭐 유전의 법칙을 발견한 멘델이 콩, 강낭콩 뭐 심어놓고 콩 색깔 가지고 구별하면서 몇 개, 몇 퍼센트가 색깔 유지가 되고 몇 퍼센트가 색이 바뀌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산술적 정량으로서 예, 계산되어지지 않으면 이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음, 음. 해야지만 서로가 이해하고, 음, 비교하고, 그것들을, 음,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에게 시- 설득하고, 그림으로 보여줄 수 있고, 이런 거니까.
분석하고, 그렇죠. 설득하고, 이런 법칙이 있잖아. 예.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좀 그런 것도 있겠네요. 요즘 뭐, 좀 다른 얘기긴 한데, 통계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하잖아요.
마찬가지죠. 예.
음, 그것들이 이런, 이런 자- 뭐 자연 현상이나 아니면 여- 여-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현상들을 수치화시켜서 그것들을 통계해서 보여주는 이런 몇 퍼센트가 이런 생각을 했다.
나중에, 그렇죠.
혹은 몇 퍼센트가 이렇게 보고 있다. 뭐 이렇게 산술할 수 있는.
그러한 통계학적인 부분들도 나중에 수업 시간에, 아니, 우리 수사 시간에 다루겠지만, 통계학에 사용되는 굉장히 많은 개념들을 대다수의 사람들이 잘못 쓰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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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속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생겨요.
음, 뭐 그, 음, 일단 그 부분은, 음, 음,
예, 신문이라든지 신문이라든지 뉴스 같은 것들을 보면서 예, 객관적인 수치로 표현되니까 사람들이 쉽게 믿어버리는데 그 수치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사람은 사실 많지가 않아요.
음. 되게 쉽게들 통계를 내잖아요. 음, 그렇죠.
제가 보기에. 그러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결론을 내려도 그런가 보다 하고,
음. 아, 일단 퍼센트가 높아. 그러면 아, 그 좋은 건가 봐. 이렇게들 생각하죠.
그쵸.
음.
근데 그런 것에 대한 함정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정말로 어리석은 민중밖에 안 돼요.
음. 그것도 어찌, 어찌됐든 특정한 조건들이 부여됐기 때문에 한정돼 있는 부분에서 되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제한된 조건 하에서의 개념들로서 받아들이고 이해해야 하는데, 맞습니다.
음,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음, 여기 이 특, 특정 조건 이게 되게 중요하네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현상이나 특징을 해석하고 분석하고 비교하고 하는 데 전, 산술적 정량화 시키는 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수학은 찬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 대수학의 해를 찾는 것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대수학의 결국의 궁극의 목적은 이거 찾는 거예요. 해를 찾는 거. 우리가 부닥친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필요한,
그게 전체 조, 전체를 다 아우르지 않는다. 특정 조건 하에서만 그 부분에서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자꾸 전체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 많은 것 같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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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요.
모든 것들을.
<laughs> 아, 그러니까 사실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이게 특정 조건이라는 것 때문에 갑자기 아 이거 음.
자연, 자연과학도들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런 개념들을 항상 특화되어 있어서 머리가 돌아가기 때문에 그걸 전체를 놓고 비교하는 사람을 보면 좀 예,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음. 인, 그러니까 인, 인문학적인 소양으로 <laughs> 봤을 때는 물론 대단한 인문학적 소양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전체를 분위기, 뭐 감성, 그다음에 통합해서 느껴지는 어떤 것들을 얘기하잖아요. 몸 전체로 느껴지는 보는 것의 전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특정 조건을 생각 안 하고 모든 것들을 음,
예, 수, 수는 뭐, 뭐, 뭐 예술을 하는 사람이니까 느낌, 감성 뭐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죠.
음, 감성. <laughs>
물론 저도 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숫자를 봐도 전체로 생각을 하는 감각이 조금 더 크다?
그게 아니라 숫자를 무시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왜 숫자를 무시, 아니, 숫자를 아예 생각 안 했죠, 여태까지.
그죠? <laughs> 무시하는 거죠.
<laughs> 수가 뭘, 뭘 다 표현할 수 있겠어? 라고 <laughs> 생각을 하죠.
그죠? 근데 예, 사실은 수가 다 표현하죠.
음. 그래서, 음, 이게 자꾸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laughs> 예.
산수적으로 그게 다 표현이 되나? 라는 생각이 갑자기 의문이 생겨서.
예, 그러, 그것 때문에 정신병을 앓는 사람 이야기를 다음 시간쯤에 할 거예요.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아, 이런 감, 감, 건, 것 때문에?
그렇죠. 아니요.
어.
수로 표현해야 된다는 강박 때문에.
아, 모든 것을?
예.
어, 음. 그것도 병의 한 종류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음.
근데 그 사람 때문에 또 굉장히 많이 수학이 <laughs> 발전한 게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요.
음.
되게 위대한 수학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잠깐 수다를, 정말 수다를 떨었습니다.
근데 뭔 얘기하다 나왔지?
아, 산술적 정량.
아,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 대수학에 있어서 이제 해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해를 찾는 효율적인 방법들을 고민하는 속에서 이제 지금까지 모든 이론들이 다 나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laughs> 대수학. 예. 음. 아, 예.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가서 특정 조건 하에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을 우리는 절대 부등식이라고 하는데 사실 수도 하나 알고 있어요.
네. 네. 어, 제가요?
예, A가 실수일 때
음. 저번 시간에 뭔가?
A의 제곱은 어떨까요?
실수겠죠. 음.
실수이자 동시에 항상 영보다 크거나 최소한 같죠.
그죠. 같죠. 음.
왜냐하면 A가 양수일 때에는 양변에 A를 곱하면 양수 곱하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변할 거고 따라서 A제곱은 양수이고요.
그쵸. 예.
A가 영일 때에는 제곱해도 영일 것이고 A가 음수일 때에는 양변에 A를 곱하는 건 음수를 곱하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서 A제곱은 다시 양수가 되죠.
영, 영이죠. 제곱하면, 그쵸. 바뀌어야죠. 그쵸.
그러니 A가 실수일 때 그 a의 제곱은 언제나 영 이상일 거야 라고 누군가가 이야기하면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음. 네. 뻔한 거예요. 음, 당연한 거. 예.
그래서 a가 실수일 때 무조건 성립하는 부등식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절대부등식의 제일 기본이 되는 첫 번째 내용이 바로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최소한 같다.
음. 아, 같아야 된다. 음. 같다.
아니, 같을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같아야 한다가 아니고요.
음.
그러한 내용이 가장 기본적인 절대부등식이 되는 거죠. 그걸 이제 응용할 수 있는 문제들은 되게 많은데, 예를 들면 음, 이제 앞으로 모든 실수 x에 대해 지난번에 조건과 명제할 때 이제 명제와 조건할 때 굉장히 많이 썼던 이런 표현들이 자주 등장할 건데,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냐면 살펴보면,
음. 네. 네. 음.
아니면 살펴볼 거야, 아니면 살펴보렴, 이런 <laughs> 내용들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음. 음. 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를 살펴보면 언제나 영보다 어떻다?
음.
크거나 예, 같은 이유를 설명해라 혹은 증명해라.
같다. 설명해라. 음.
그럴 때 어떻게 할 거냐?
음.
뭐 이런 거죠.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x 더하기 일 전체의 제곱하고 어떠니까?
음. 같으니까.
같으니까.
네.
그러면 x는 실수라 그랬고 실수 더하기 일에도 실수니 실수의 제곱은 당연히 영보다 어떨 거야?
네. 음. 아, 크거나 같, 같을 거야.
크거나 최소한 같을 거야 라고 요렇게 주장을 하면 예, 증명 프루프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음. 네. 참 간단하네요.
예. 그래서 절대부등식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기본이 바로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언제나 어떻다?
음.
크거나 같다.
음.
조건은 실수일 때라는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자, 모든 실수 A와 B에 대하여
음. 근데 증명을 하고 했을 때 이렇게만 표현이 돼도 되는 거예요?
예,
아니면 다 써야 되는 거예요? A가 실수인 경우.
원래는 다 쓰는 게 맞죠.
음.
어, 요 식에서 이때인데
만약에 쓰면 음. 음.
x는 실수이고
음.
x 더하기 일도 실수이므로
실수인 음.
이렇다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고, 요것이 이제 서로 간의 상호 간의 합의가 좀 충분히 된 사이에서는 이제 이런 말들을 다 뭐 해도 되겠어요?
음. 음. 네. 생략해도 된다.
예, 생략해버리는 거죠.
근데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시험에 나왔을 땐 대부분 생략합니다.
아, 생략해도 그냥 문제가 안 되나요?
예, 그렇죠.
아.
근데 이걸 너무나 생략해 쓰다 보니까
음.
왜 생략했는지 까먹고,
<laughs> 그런 경우 있어요?
예, 나중에 이걸 정확하게 다시 한번 설명해 보려 했을 때 오히려 설명을 더 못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어.
사실 그러면 안 되거든요.
어, 설명을 하라고 할 때도 있어요?
그럼요.
음.
저 같은 경우는 학생이 이거 내가 문제를 냈다.
음.
수업 시간에 학생이 이러니까 이렇고 이것은 영 이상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럼 요놈의 제곱은 왜 항상 영 이상이니?
음. 음.
라고 다시 물어보죠.
음.
그럴 때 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냥 이렇게 됐어요. <laughs> 안 되는 거죠?
라고 이야기하면 그렇죠. 세상에 당연한 게 어딨니?
음. 음.
우리가 당연하다라고 하는 건 공리뿐이야.
그렇군요.
공리와 정의 제외하면 당연한 건 없는 거야. 그러니 그렇죠.
설명해 내려. <laughs>
사실 지금까지 왔던 모든 수학을 생각해 보세요. 수학은 당연한 사실을
왜 당연한지 <laughs>
그렇지를 왜 당연한지 설명하는 거예요.
설명해야 된다.
당연한지 설명하는 것. 이게 다예요.
모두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렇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게 수학이에요. 자, 모든 실수 A와 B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은 언제나 영 이상이다.
음. 네. 이것도 인수분해 해야 되나요?
뭐 인수분해가 되면 좋겠지만 사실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꼴입니다.
음. 안 돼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에이비가 실수이기만 하면 이건 늘 성립해라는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쵸.
예를 들어서 뭐 A가 뭐 마이너스 삼, B가 마이너스 일일 때에도 그럴까?
아직 의문을 가져야죠.
그렇죠.
음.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삼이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어, 당연히 양수네.
음. 삼이고 일이네요. 양수네.
십이, 십삼이니까 양수네.
음. 음.
산수를 못하니. 자, 뭐 플러스 일일 땐 어떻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삼이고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칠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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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양, 양수네.
양수. 음, 그쵸.
그러면 얘를 일, 마이너스 일, 얘를 플러스 삼으로 해도 될, 뭐 그런가?
음. 음.
이런 식으로 확인하다 보면 뭐 어떻게 에이비를 숫자를 바꿔서 집어넣어도 사실 지금 정수만 했지만 뭐 유리수라든지 무리수 같은 걸 집어넣어도 이 부등식이 언제나 옳다는 걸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음. 같아야죠. 음. 네.
그러면 어떻게 보이지? 그럼 이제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다, 다 대입하고 이만큼 몇 장이 벌써 <laughs> 의미가 없는.
를 보여준다고 해도 아무 의미 없다는 거 알잖아요.
<laughs>
언제나 성립한다는 건 무수히 많은 실수들에 대해 항상 성립하는 걸 보여달라는 이야기인데
음.
수학적 논증은 특정한 사례들만 보여주는 걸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안 돼. 음. 네, 맞아요.
예. 그러니 증명을 하려면
음.
A제곱 더하기 에이비 완전제곱 만드는 거 기억나죠?
네.
A에 대한 이 차의 완전제곱식 만들려고 싶으면 계수가 얘가 B니까 절반 나누면 이분의 B 제곱하면 사분의 B의 제곱이 돼요.
음. 이분의 분. 그렇죠.
그러면 더 원래 B제곱이 있었잖아요.
네.
그 놈한테 사분의 삼 B의 제곱을 더해주면 최초의 이 식하고 이 식은 서로 어떻다?
음. 음. 같다.
예, 그래서 이걸 이제 보통 준식, 그러니까 주어진 식은 이것과도 어떻다?
음. 같다.
같다.
음.
근데 이 식은 여기까지가 A 더하기 이분의 B 전체의 제곱이 되고 요놈도 사분의 삼 B 제곱이 되죠.
음. 그쵸. 네.
이건 제곱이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양수고요.
같고. 네.
얘도 제곱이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더한 것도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
음. 당연히 영이거나 같죠. 음. 같을 수밖에 없다. 음.
이렇게 이야기하면 누구라도 어 그러네.
음. 음.
그래서 실수 에이비의 값이 무엇이건 상관없이 에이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을 계산해보면 언제나 영보다는 어떨 거야?
음. 음. 크다.
크거나 최소한 같거나 할 거야.
같, 같을 수밖에 없다. 음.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궁금한 건 혹시 이런 질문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럼 언제 같은데?
음.
언제 영이 되는데?
네.
그러려면 이 식을 보면 되겠죠.
음.
제곱 영 이상, 제곱 영 이상이니까 그게 영과 같으려면 둘 다 영인 경우밖에 예.
음. 없죠.
그래서 얘가 영이어야 되니까 b가 영이어야 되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b가 영이면 a제곱이 영이어야 되니까 어, a도 영이어야 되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a와 b가 모두 뭐일 때에만?
영일 때만.
일 때에만 등호가 성립한다.
음.
그 외의 경우는 무조건 더 크다.
음. 음.
같아질 수 없다.
없다.
그래서 에이비가 어떤 실수이건 상관없이 모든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은 언제나 영 이상인데 특히 영이 되는 경우는 둘 다 영일 때에만 영이 되고 그 외에는 언제나 영보다 더 큰 값이 나온다 라고 결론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음. 영일 때. 음. 그렇군요.
그러니 앞으로 누가 이런 식 주고 이게 양수일까 음수일까 고민하고 있으면
음. 음.
이거 보면서 이게 양수일까 음수일까 고민하고 있으면 옆에서 한마디 해야죠.
음. 음.
이 바보야. 그건 당연히 양수일 수밖에 없어.
음. 없어.
그래서 부등식의 증명에서 굉장히 자주 쓰이는 기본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요겁니다.
음. 네.
그래서 절대부등식의 제일 기본은 실수의 제곱은 언제나 영 이상이다.
이상이다.
영보다 작아질 수 없다.
없다. 네.
임을 기억해두면 좋겠죠.
네.
사실 뭐 이것은 실수의 기본 공리 삼일률만 이해하고 있어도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외운다라기보다는 여러 번 봐서 익숙해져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절대부등식의 그 첫 번째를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절대부등식 그 다음 남은 이야기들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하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